안녕하십니까. 여주대학교 총장 정태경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늘 세미나가 따로 기존의 그런 형식을 갖고 뭐 진행자가 있고 한 것이 아니고 여기 뭐 잠깐 적혀 있습니다만은 테드엑스라는 좀 새로운 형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좀 어색하시더라도 어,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여민연구원 이 원장을 맡게 된 제가 어, 처음으로 좀 발제하는 의미에서 세종대왕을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가, 특히 우리 고장의 세종대왕을 모시고 있는 우리 여주인들이 어떻게 그 가치를 새롭게 재조명하고 발견해 나가고 그것을 토대로 우리 여주의 발전 방향을 어떻게 생각할지를 한번 좀 어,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목은 세종, 훈민정음, 그리고 자유가 되겠습니다. 먼저 좀 제 어린 시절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예. 제가 지금 결혼을 늦게 하는 바람에 딸이 아직 어립니다. 아직 학교를 안 들어갔는데요. 우리 딸내미가 쓴 글씨입니다. 요즘은 학교 들어가기 전에 다 한글을 배우더라고요. 근데 저희 딸은 누굴 닮아서 그렇게 똑똑한지. 예. 비교적 다른 집 애들보다는 먼저 좀 한글 쓰는 걸 깨우친 것 같아요. 이렇게 요즘 뭐 생각나는 걸 종이에 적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전날 엄마랑 같이 쿠키를 굽고 놀더니 다음날 쿠키를 파는 전단지를 만들었습니다. 서연인에서 먹어보아요. 동전 아무거나 두 개. 이렇게 해서. 아, 그걸 보고 참 기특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뭐 여러분들 뭐 다 그런 경험 있으시죠? 제 어린 시절을 좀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저도 어렸을 때는요. 예. 어느 쪽이 절까요? 이쪽이 접니다. 어렸을 때는 참 이렇게 이쁘고 참 총명하고 동네에서 신동소리 듣고 그랬었는데 커선 왜 이 지경이 됐는지 참 그렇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저희 어렸을 때야 뭐 선행학습 이런 게 없었으니까요. 뭐 학교 가기 전에 한글 배우는 친구들이 거의 없었죠. 여러분들하고 거의 마찬가지실 텐데요. 근데 제가 학교 가기 전에 한 다섯 살 때쯤 한글을 띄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떻게 띄었느냐? 혹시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세요? 어렸을 때 저희 먹던 과자거든요. 예, 왔다 초코바라고 홍길동이 그려져 있고, 이, 이, 요즘 무슨 뭐 그 초콜릿 그 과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 과자를 저희 할아버지께서 퇴근길에 매번 저희 삼남매를 위해서 세 개를 사오셨어요. 그래서 먹었는데 그 안에 보면은 이렇게 사은품이 들어있습니다. 스티커인데요. 내용이 뭐 이렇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옛날 생각 나시죠? 뭐 감전주의, 이런 얼굴 발견하시면 일일이 뭐 이런. 이거를 이제 하나 둘 사 모았는데, 아니, 할아버지가 이제 사오셨으니까요. 모르잖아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할아버지한테 이게 무슨 자예요? 하고 여쭤보던 게 시작이 돼가지고 이 왔다 쪼코바 덕분에 한글을 깨우친 게 접니다. <laughs> 그래서 나름대로는 그때 당시만 해도 네다섯 살에 한글 띈 친구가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신동소리 듣고 자랐는데, 예, 이렇게 똘똘하고 이쁜 애가 이렇게 끔찍하게 변해버렸습니다. 참 세월이 어떤지. 예, 오늘은 뭐 제가 어린 시절에 나 똑똑했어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 세종대왕께서 그만큼 어린애들도 금방 배울 수 있도록 이런 훈민정음이라는 멋진 글자를 만들어 주셨어요. 거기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좀 새겨볼까 합니다. 제가 어려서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훈, 저 세종대왕 위대하신 분, 민족의 성군, 어진 임금 이런 얘기만 듣다가 커서 다시 세종대왕을 접하고는 굉장히 많은 충격을 받았고 제가 몰랐던 새로운 사실들을 많이 알게 됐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뭐 세종대왕의 많은 업적들이 있습니다만 그 결정체는 훈민정음이죠. 근데 제가 책을 가만히 보다 보니까 훈민정음, 이게 해례본이라고 하죠. 훈민정음 매뉴얼인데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이제 세종시대에 나온 원본입니다. 근데 이쪽은 그러려니 했는데 이쪽을 보고는 어느 날 갑자기 문득 이야, 이게 이럴 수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이쪽은 이게 숙종 때인가 만들어진 그 후에 나온 버전입니다. 이쪽 글씨체를 자세히 보시면 이쪽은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그 궁서체, 컴퓨터의 그 붓글씨체 있잖아요. 그런 체와 비스무리합니다. 이쪽은요, 이 비, 이 한글 요 모음만 보십시오. 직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정원으로 돼 있고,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고딕체와 비슷합니다.
세종이 훈민정음을 만들면서 십오 세기에 글자를 디자인하면서 고딕체로 만들었다? 어머나 이럴 수가. 오밤중에 책 읽다가 정말 깜짝 놀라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왜 돋았는지 서양의 그 글꼴 변천사를 간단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여러분들 뭐 잘 알고 계시는 이 구텐베르크 다들 아시죠? 이 금속 활자를 처음으로 개발한 사람. 물론 직지심경 우리가 먼저 했다고 우리 뭐 자랑스럽게 얘기합니다만은 구텐베르크가 처음 금속 활자를 만들었을 때 인쇄한 성경의 이 폰트입니다. 이 글씨체를 자세히 보시면은요, 좀 붓글씨하고 비슷하죠? 어딘가 모르게 좀 비슷합니다. 기본적으로 장식이 돼 있습니다. 서양 글꼴 변천사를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은요, 구텐베르크 체가 아이자를 이렇게 이제 멋들어지게 썼어요. 쭉 변천해서 우리가 지금 보는 이런 장식이 없는, 이 장식을 우리가 셰리프라고 부르는데요. 장식이 없는 고딕체까지 옵니다. 이 과정이 어, 대략 한 삼백 년에서 사백 년 정도 걸립니다. 이게 그냥 생기는 게 아니고요. 그 당시에 사회적인 변화, 그리고 뭐 그 와중에 프랑스 혁명도 있었고요. 미국 독립전쟁도 있었고요. 여러 사람들이 과거의 전체주의, 봉건사회에서 탈피해서 거기에 저항하고 내 개인의 자유를 찾기 위한 투쟁의 결과물을 우리는 글자에서 이런 장식이 없는 고딕체로 보고 있습니다. 이 고딕체를 쓰면서 오늘 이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은 앞으로 야, 이게 우리 인류가 흘린 피의 대가구나 하는 것 한 가지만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는 <clears throat> 예, 그리스 신전인데요. 건축물이 가만 보시면 기둥 끝에도 이렇게 장식이 돼 있죠. 그리고 쭉 둘러가면서 하나하나가 지금으로 따지면 뭐 값을 매길 수 없는 그런 그 예술품, 조각품으로 장식이 돼 있습니다. 이런 건축 양식이 서양 사회를 뭐 몇천 년을 지배했죠. 그런데 이게 이십 세기로 넘어오면서 보시면 장식이 전혀 없습니다. 아주 밋밋하죠. 여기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우리는 에, 좀 전에 보신 이런 장식이 주로 주가 되는 그런 건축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우리는 이걸 모더니즘이라고 부릅니다. 모던하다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특징은 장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더니즘이라는 것은요, 여기 적혀 있는 대로 어, 종래 전통, 권위 이런 데에 저항하고 반대해서 근대 과학, 그러니까 이성이죠. 그런 것에 의해서 자유롭고 또 평등한 근대인으로 살려, 어, 살아가고자 하는 개인주의적인 입장을 말한다. 이게 모더니즘의 정의입니다.
자유롭고 평등하다. 그것이 어, 지금 우리가 보는 이런 고딕체를 나온 것이죠. 그럼 이 장식이 있는 이런 글씨체들은 여기 끄트머리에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죠. 이런 장식이 있는 글씨체들은 어떤 걸 의미하느냐? 좀 억, 억지스러울 수 있겠습니다만 이 장식 자체가 이 과거 지배계층으로부터의 피지배계층에 대한 압제를 의미합니다. 이 장식 하나를 띄어내는데 사백 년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러한 이 장식이 없는 고딕체, 장식이 없는 모던한 건축물들을 볼 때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좀 상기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장식이 없습니다. 이게 훈, 저, 세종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시고 그 직후에 이제 세 가지 책을 만드셨어요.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 중에 석고상절이라는 책인데요. 이거를 인쇄하시면서 가만 보시면 끄트머리에 장식이 없습니다. 대부분이 직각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장식이 없다는 건 뭐라고 제가 했죠? 압제로부터의 해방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세종께서는 이 폰트를 보더라도 훈민정음의 글꼴을 보더라도 그리고 훈민정음 해례에 나와 있는 훈민정음을 만든 그 정신에도 나와 있듯이 모든 백성을 훈민정음을 통해서 글을 가르치고 그로 인해서 백성 개개인이 깨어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구나 삼석동자도 며칠 배우면 금방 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훈민정음을 만드셨습니다. 일부 귀족층이나 아니면 뭐 중산층, 아니면 천민, 일부 계층을 위해서 만들지 않으셨어요. 만백성을 위해서 만드셨습니다. 세종대왕께서 우리를 뭐 이끌어 주시고 정말 좋은 나라로 만들어 주시고 하고 싶으셨는데 그 방법론으로 훈민정음의 창제란 걸 떠올리셨어요. 그것은 아무리 뛰어난 리더가 있어도 깨어있는 백성 개개인이 없이는 정말 좋은 나라를 만들 수 없다 하는 세종 특유의 그런 정치관에서 나온 정치 이념의 산물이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훈민정음이고, 그 혜택을 우리는 지금 대대손손 이렇게 누리고 있죠. 세종의 그런 그 훈민정음 창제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새겨야 오늘날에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들이 세종의 뜻을 제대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장식이 없는 글꼴을 만든 세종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자유롭고 평등한 근대인으로서 우리 백성들이여 훈민정음을 통해서 일어나라, 그런 생각을 하지 않으셨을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세종을 얘기할 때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합니다. 대부분은 어진 임금, 우리 백성들을 정말 사랑하고 우리 백성들을 보살펴 주시는 정말 성군, 이런 이미지로 대부분 생각합니다. 정말 그게 세종이 우리에게 바라는 점이었을까요? 만약 그랬다면 세종께서는 자기같이 공부 열심히 해서 정말 어진 그 덕을 쌓고 훌륭하게 백성들을 관리할 수 있는 어진 관리들을 양성하는 데 힘을 썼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방법을 쓰지 않으셨어요. 만백성이 그를 깨우치라 하는 마음에서 훈민정음을 만드셨습니다. 그 방법 자체는 어진임금 세종이라는 이미지만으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권력을 분배하고 그를 통해서 정말 좋은 나라 세, 어, 조선을 만들고자 하는 세종 특유의 그런 정치관이 훈민정음 속에 숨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놀라운 것이 서양에서도 이런 자유주의, 민주주의, 개인주의 하는 이런 사상들이 십오 세기 이후 르네상스를 거쳐서요, 십칠 세기에 가서야 어느 정도 좀 정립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게 완전한 국가의 형태를 갖추는 것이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나 가서야 지도자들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그마치 오백 년을 앞서서 이런 생각을 한 세종의 머릿속에 대체 무엇이 들어있을까? 영릉에 갈 때마다 저는 고이 잠들어 계신 그분한테 여쭙곤 하는데 대답은 안 해주시더군요. 그래서 이런 정말 이 우리 전 인류사를 통틀어서 오백 년을 앞서간 그 생각을 했던 그런 세종의 가치를 우리가 이 시대에 재조명해보고 그런 가치를 우리들이 다시 한번 생각하고 공부하고 또 이 시대에 펼쳐나가는 것이 우리의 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 대단한 분이 다른 것도 아니고 여주에 사-, 지금 누워 계십니다. 그 자체로도 우리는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간 이념가, 사상가 인 세종을 바로 우리 곁에 모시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여주인들이 세종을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 세종께서는 아마도 여주 시민들이여 스스로 공부하고 깨우쳐서 일어나라 라고 외치시지 않으실까 라고 감히 한번 생각해 봅니다. 감사합니다.